안녕하세요. 오늘은 의정부시 호원동 미도아파트 103동 602호 49평 경유의 물건을 소개하겠습니다. 시청 시간이 약 2분밖에 안 되니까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중요한 꿀팁 정보를 놓치지 마십시오. 감정가 6억 6,300만원에 시작하여 이해 유찰된 가격 3억 2,487만원에 의정부지방법원에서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지하철 1호선 희롱역, 의정부 경철철, 도보 5분 거리, 도봉산, 사패산 등산로 접해 있고 아파트 뒤편에 집동공원, 체육시설 이용 편리하고 호원 초교 도보 8분 거리, 호원 중학교 도보 15분 거리 호원 상우 고등학교 도보 25분 거리 각종 편의시설 발달, 아파트 5일장 개장, 살기 좋은 아파트입니다 유튜브 경매 날짜 지나서 보신 분은 이 물건 말고도 경매 물건은 많으니까 개인적으로 전화주십시오. 아파트 말고도 경매 물건은 다양하게 많습니다. 고객이 원하는 물건을 찾아드리겠습니다. 전화주세요. 장황하게 길게 설명하면 정보의 홍수 속에 사는 현대인은 지루해서 또는 시간이 없어서 끝까지 시청 안하실 것 같아 간단하게 설명드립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개인적으로 전화주십시오. 그리고 동네 부동산이나 단지 내 부동산에도 비싸게 구입하지 마세요. 경매로 싸게 사드리겠습니다. 단기간에 연봉 몇배 수익을 창출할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단타 치실 분은 양도소득세 걱정 없는 매매 사업자 등록 후 매도하면 됩니다. 경매는 예상치 못한 숨어있는 함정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예를 하나 들자면 세금, 조세 채권이 우선 배당이 되고 세입자, 즉 임차인이 배당을 못 받아갈 경우 세입자 전세보증금을 낙찰자가 물어줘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하나 예를 들자면, 전입신고도 안 되어 있는 임차인에게 대항력을 인정해주는 법이 있습니다. 대학력을 인정해 준다는 것은 낙찰자가 임차인 전세 보증금을 물어줘야 한다는 뜻입니다. 어설프게 대충 배워서 도전했다가 돌이킬 수 없는 크나큰 손실을 보지 마시고 전문가에게 의뢰해서 진행하십시오. 경매 전문 실전 경험 30년. 30년의 풍부한 경험으로 의뢰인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업체는 경매 매수 대리 법원에 정식 등록된 업체입니다. 좋아요 구독 신청해 놓으시면 좋은 물건 좋은 정보 계속 소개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